실리프팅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흉터가 없죠.
그리고요.
효과가 바로 나오죠. 근데 붓기도 없어요.
네.
위험한 것도 거의 없죠.
무조건 하면 됩니까?
아, 그거는 아니죠. 안녕하세요. 닥터 반니.
닥터 미니입니다.
오늘은 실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그게? 실리프팅?
실 리프팅은 이제 피부 진피층에 의료 특수용 실을 넣어서 이제 리프팅하는 그런 시술이에요.
네.
직관적으로 실을 넣어서 이렇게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실의 종류는 이제 구성 성분에 따라서 또 모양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 성분이 뭐가 있는데요?
성분이 우선은 PDO, PCL, PLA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녹는 실이고요. PDO는 polydioxanone, PCL은 polycaprolactone이고요. PLLA는 뭘까요?
몰라요.
Polylactic acid인데요. PDO 실은 수술용 봉합사 실인데요. 6에서 8개월 정도 있으면 녹기 시작해서 뭐 1년 이상 오래 가진 않은 실이긴 해요. 그래서 그 실을 넣으면 녹으면서 조직 재생을 유도해서 뭐 콜라겐 생성이 되면서 피부 탄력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이에요.
그 다음 거는요?
PCL 같은 경우에는 PDO에 비해서 좀 부드러워요. 당겨지는 힘은 사실은 좀 약한 것 같긴 하지만 이제 PDO를 좀 보완해서 좀 자연스러운 볼륨을 생성하고 콜라겐 생성에 대해서 좀 더 오래가는 특징이 있어요. 1년 이상, 2년 정도까지도 오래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PLA는 이제 콜라겐 실이라고도 하는데요. 콜라겐 생성을 더 유도해서 이제 볼륨을 더 형성시키고 좀 더 부드러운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성분은 그렇고 모양에 따라서도 구분이 있다면서요.
네. 모노실은 우선은 이제 모양이 그냥 매끈해요. 매끈하고 짧고, 그래서 이게 리프팅되는 효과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모노실 들어가면 우선은 피부 탄력에도 도움이 되고 조직 재생을 시켜서 약간 피하 지방 감소가 돼서 좀 딱 붙는 듯한 느낌? 그래서 심부볼이나 뭐 팔자 위쪽이나 뭐 이중턱 같은 경우에 모노실을 쓰기도 합니다. 코그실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실에 돌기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돌기가 막 360도로 있는 경우도 있고 날개처럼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낚시형처럼 있기도 한데 그 모양에 따라서 좀 더 분류는 더 세분화되는 고요. 우선 코그실로 이제 크게 묶는다고 하면 돌기가 있어서 실을 넣었을 때 좀 조직을 끌어당기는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코그실 같은 경우에는 리프팅하는데 가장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코그실을 이제 넣고 나서 이제 바로 리프팅되는 효과도 있지만 녹으면서 이제 콜라겐과 조직 재생을 시켜서 좀 더 탄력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캐번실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처럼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조직 속에 넣으면 그 스프링처럼 되어 있는 거 살이 차오르면서 좀 볼륨이 형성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꺼진다거나 팔자 같은 경우에 꺼진 부위에 쓰기도 합니다.
우리는 뭐 쓰고 있어요? 그 중에?
선생님 몰라요?
저는 아는 게 없죠.
저희는 이제 대표적으로 코그실의 대표인 이제 민트실을 쓰는데요. 민트실이 다른 실에 비해서 힘이 세다고나 할까요? 힘이 세고 고정이 잘 되거든요. 민트실을 대표적으로 쓰고 있고, 모노실로는 울트라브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모노실은 그 단독으로 뭐 리프팅된 효과가 적기 때문에 민트실을 하면서 이제 심부볼이 있거나 팔자 위쪽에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탄력도 주고 좀 붙는 효과가 나거든요. 추가적으로 이제 모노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름 개선이 좀 되기 때문에 약간 리쥬란 같은 정도는 아니겠지만 스킨 부스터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다음에 PCL은 엘라스틱 PCL을 쓰는데요. 엘라스틱 자체로 쓰인다기보다는 똑같이 아까 저 그 모노실처럼 코그실을 먼저 쓴 다음에 이제 PCL 실 같은 경우를 넣으면 고정 유지를 좀 더 오래 하는 효과가 있고 더 늦게 녹기 때문에 효과가 좀 더 오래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실루엣 소프트 같은 경우는 우선 볼륨이 올라가기 때문에 옆을 꺼진 부위를 올리거나 아니면 이중턱을 이제 잡는 경우에 많이 쓰이는데 저는 효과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 실리프팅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흉터가 없죠.
그리고요.
효과가 바로 나오죠. 근데 붓기도 없어요.
네.
위험한 것도 거의 없죠.
무조건 하면 됩니까?
아, 그거는 아니죠. 실로 당길 수 있는 정도의 처짐이 있는 상태에서 가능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럼 어느 정도를 이제 파악할 수 있어요?
예.
내가 실리프팅을 했을 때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를 알 수 있을까요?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실인 거죠.
아니, 한 1cm 정도만 올렸을 때 이제 올라가는 정도가 있으면 실리프팅을 하기에 적합한 것 같고요.
그쵸.
이렇게 당겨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살짝 1cm 정도만 올려보셨을 때 이제 올라가면 실리프팅해도 괜찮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막 확 이렇게 처진 사람이 실마하면 확 이렇게 된다는 건 사실은 아니라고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노화가 시작되는 분들이나 요즘에 이제 젊은 나이에도 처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많기도 하고, 그리고 뭐 유전적인 차이가 아무래도 있겠죠. 그 젊어서부터 좀 처진 그런 것 때문에 신경 쓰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아무래도 실을 하시면은 쉽게 쉽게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위별로 적용을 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리프팅은 무조건 좋은 건가요? 그 부작용 같은 거 없어요?
많이 호소하시는 게 이게 꺼져 있다, 이렇게 dimpling이 생겼다 라고 하기도 하고, rimpling이라고 해서 피부가 찝히는 현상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층이 적절한 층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너무 얕게 들어가서 꺼지거나 조직이 딸려가면서 꺼지거나 찝히는 현상이 나타나긴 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바로 조작을 통해서 이제 좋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숙련된 전문의 선생님한테 가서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출혈이라든가 멍 같은 경우나 아니면 좀 이물감 같은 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무조건 없어지는 부작용이라서 그렇게 큰 부작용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상 오늘은 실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저는 닥터 반니!
닥터 민이었습니다.
안녕.